아, 반갑습니다. 가시죠. 멋진 가방.
어, 뭐야, 어디 갔어?
거의 다 온 것 같네요.
벌써요?
네, 시작한 지 한 일 분 정도 됐는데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여기 그림 좋은데?
아, 저 숨이 차요.
벌써, 벌써.
저 고산병인 것 같아요.
저희 시작한 지 얼마나 됐죠?
한 삼 분 됐습니다.
삼 분이면 보통 얼마나 남았죠, 이제?
제가 어떻게 합니까?
안녕하세요. 등산 유튜버 등산의 신입니다. 줄여서 말하시면 안 되고요.
등신. 와, 등신이다, 등신.
와, 혹시 등신 아니세요?
와, 등신이다.
와, 완전 대박.
사인해주세요.
진짜 등신이다.
등신 같아요.
<laughs> 방금은 그렇게 나올 수가 없잖아요, 문장 구조가.
아, 저 죽을 것 같습니다. 가자.
오케이.
오지마!
그럼 여기서 쉬었다 합시다. 여기서 쉬었다. 뭔가 아바타의 장면 같네요. 물 많이 마시면 퍼지니까 조금만 드세요.
팬티 여분 있으세요?
네? 팬티요? 아이고.
출발, 출발.
아이, 저, 그.
Jack! Look at me! I'm flying!
잘 지내고 있는 것 같네요.
오늘 하는 게 암벽 등반인가요? 한참 가야 돼요?
왜? 한참.
한 시간이요?
금방 가요, 금방. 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
신시여, 저 간사한 혓바닥.
아, 대박. 우와!
오! 와! 뭐야 이게? 이야.
와. 저희 다음엔 저 산이 더 높아 보이는데 저기로 갈까요?
아니.
또 위험하니까 주머니에 손을 꼭 빼고 다니세요.
아, 못하겠다.
뭐라고요?
아니요.
네 산 버려! 네 산 버려!
에너지가 없습니다.
우와!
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
어디 어디 어디? 어, 오늘 날씨가 진짜 미쳤다.
그러게. 여기
자, 저는 지금 엠지에 와 있는데요. 보시면은 지금 북한의 모습이 보입니다. 아니, 남한의 모습이네요. 제가 사실 북쪽에서 보고 있습니다.
탈남하시는 건가요?
예, 잘 있어라. 사실 말씀드릴 게 있는데 가운데 간다고 조금 하드코어한 데로 올라온 것 같아요.
내래 이 정도쯤은 내래 아무것도 아니지비.
날래 올라오셔요. 김현재 동무, 내가 거기서 그 twerking을 그 좀 연습해봤는데
왜 부르십니까? 어째 살 테입니까? 우리 남조선에서는 twerking을 제대로 추지 못하면 사람 취급을 못 받습니다. twerking 하나 못 추는 사람으로 낙인 찍혀 동네에서도 눈칫밥 먹고 삽니다.
아니, 어째 저 사람은 지치지도 않습니까?
이럴 거면 시작도 안 했어.
어째 저렇게 체력이 좋습니까? 뭘 먹고 그렇게.
네, 파맛 섹쇼플 먹었더니 이 칼슘이 가득해져서.
오, 뭐야?
아, 저기 좀 봐! 정말 대단해. 제주 삼다수 최고의 물맛.
뭐 드십니까?
저도 서울 사람들은 벌레를 설탕에 묻혀 먹는 게 유행이라지. 오케이, 출발. 여러분도 이런 시간대에 여자친구와 함께 이렇게 등산을 오시면은 이 땡볕 가득한데, 특히 폭염주의보 내렸을 때, 아니면 뭐 전날에 폭우 내렸을 때,
이별의 이유가 필요했던 걸 아닙니까?
와, 드디어 드디어
정상이야? 뭐야 이게?
용마산 포트 제방다운장시 세분보루잔.
일곱 보로, 뭐 담배 일곱 보로 사오라 이거.
국어 지문 나오죠. 군사 요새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. 아, 이런 걸 요새로 썼다는 거죠. 아, 활을 쏴야 되는데 어디서 쏴야 돼요? 높은 데서 쏴야 되죠.
이런 거 요새로 쓰면은.
그러니까 저기 아파트에 있는 사람 활로 쏘고 싶다. 고구려 시대에는 이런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한속 도시락 먹고 있는 저기 있는 저 적을 사살하고 싶다. 바로 활 꺼내서 이 칠보루에서 활을 쏘는 거죠. 롯데타워. 저희가 고려시대 진짜 엄청 힘들었죠, 저거 만드느라.
오, 본인이 만드셨나요?
네, 진짜 저 고려시대부터 이렇게 쌓아가지고 저만큼 된 거예요. 이러던 게 저렇게 된 거죠. 저게 일보루. 자, 천국의 계단 갑시다.
어, 어, 어.
저기요, 뭘 찍으시는 거예요?
엉덩이밖에 안 찍었어요. 죄송해요.
아, 죄송합니다. 오해를 했네요.
안돼!
원래는 우리가 이쪽으로 왔었어야 됐어요.
용마산역 천칠백 미터.
오른쪽은 소 읽고 외양간 고치기, 왼쪽은 외양간 고치고 소 읽기. 어느 쪽으로 하시겠어요?
저는 소 읽고 뇌 약간 고치기요.
아, <laughs> 그럼 이쪽입니다. 가시죠. 해가 점점 이제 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운 좋게 노을도 볼 수 있을 것 같고.
근데 여기 해지면은 <laughs> 내려올 때 큰일 나지 않을까요?
아유, 괜찮아요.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안 보인다라는 말이 있잖아요.
체력이 안 좋으신가 보네요.
거의 다 왔어요. 자, 아, 나랑 바꾸자. 와, 대박. 우와, 대박.
스탬프? 이런 게 있구나. 안 돼요! 안 돼! 안 돼! 아, 이게 뭐야?
난 똑바로 찍어야지. <laughs> 이게 뭐야?
이상하게 찍혀라.
아, 읽어주시죠. 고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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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음, 음.
고구비의 기형.
이상.
기상.
<laughs> 아니, 아니, 한자를 많이 하셨는데. <laughs> 아, 예.
민망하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내 발 아래에 있다, 이런 쾌감. 찌리 한번 해주세요.
정상. 아, 이거 좀 웃어봐. 아이, 좀 왜 이렇게 딱딱해. 참, 저 웃는 거 봐, 저거. 아유. 오,
비켜! <laughs>
스승님, 스승님이 가르쳐주신 모든 것을 마스터했습니다. 이제 하산해도 좋겠습니까?
안 돼.
아! 어, 소감이 어떠세요?
소감이요?
네.
갑자기? 아, 코로나 때문에 난리 났잖아요, 요즘. 그래서 이 주 정도 집에 있으니까 사람이 미치겠더라고요. 미치겠더라고. 집 바로 앞에 있는 친구놈을 억지로 끌고 와봤는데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
어, 친구놈을 아주 많이 원망스러웠는데
굉장히 뿌듯하네요.
지금은 조금 원망스럽습니다. 조금 원망스러운 걸로 이제 조금 줄어들었어요.
네. 이렇게 집 앞에 이런 데가 있는지 몰랐는데 막상 올라와 보니까 탁 트인 데서 막걸리도 먹고 싶고 좋았습니다.
네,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
일상에서 벗어나서 뭔가 새로운 것을 하는 것. 그, 예, 한, 한자로는 일탈.
아, 저 꼰대 저거 또 저래. 아, 아 시끄러워. 아, 선배님, 네, 말씀해주세요.
에서 이상하다고 생각을 해도 나는 이게 자신 있고 당당.
내려갈 때까지 어떻게 버티냐. 아,
근데 너 저 지난번에 그 엠티 이번에 엠티 가는 거 그 어떻게 잘 진행되고 있냐?
아, 진짜. 아, 예. 예, 예.
네, 저 나 명단 올렸지?
네, 올, 올렸는데, 이게 그 요즘은 이 레트로, 그 랜덤 추, 추첨해가지고,
엠티 가는 거 그 랜덤 뽑기를 해 그거를?
예, 그 레트로 아까 말씀하셨잖아요. 랜덤 트로트.
로제 파스타 이런 거야?
예, 요즘 엠티를 랜덤으로 가요. 그래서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잘 모르겠네. 선배님, 이번에 그럼 신입생이랑 몇 학번이 차이가 나시는 거예요?
이게 문제라고.
어, 어떤 게 말이에요?
너는 이 가슴 속에 아메리칸 마인드가 없어. 아메리칸 마인드.
아, 숙취해소도 햄버거로 하는데?
그저 아이만 볼라 그래.
네? 그럼 선배님은 몇 살까지 커버 가능하세요?
나는 열 살까.
아, 열 살까지? 선배님 그럼 서른세 살 만나면 되잖아요. 위로 열 살 만나면 되는 거 아닌가요?
생각해보니까 위로 열 살이 나은 것 같다.
<laughs> 굉장히 어두워져가지고 도난 신호를 보내든가 야영을 하든가.
우린 틀렸어!
아야, 조용히 해 임마.
우린 틀렸다고!
어? 지금 한 친구가 패닉이 와가지고, 아, 아유, 조용히 해 임마.
반달 가슴 만나서 내장이 다 뜯길 거야! 큰일 났어.
아이, 큰일 났어.
반달 가슴곰한테 내 장기를 자랑할 거야.
자, 저희가 정상인 줄 알고 좋아했던 칠보루도.
지나간 자리
아, 근데 대박이야 진짜.
엄마가 그
내려오고 있는데 너무너무 어두워요. 그래도 긍정적인 말들을 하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우리 죽었어! 우리 살려줘요!
현재 시간 새벽 한 시 오 분. 친구놈이 괜히 산행하자고 올라왔다가 어슬렁거리다가 조난당했다. 친구놈이 아까부터 배고프다고 호소하고 있다. 식량이 없다고 둘러댔지만 이 가방 안에는 초코파이 두 개가 있다. 정말 위급한 상황에서 내가 혼자 꺼내 먹을 계획이다. 어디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카시오페아 별자리를 찾아서 꾸준히 내려가는 방법밖에 없다. 어, 야, 찾아봤는데 딱히 먹을 건 없는 것 같아. 일단 그냥 꾸준히 내려가자, 알았지? 이 영상이 어쩌면 마지막 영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. 간다!
큰일이다. 우리는 석양이 지고 나서 내려왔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걸려서 이렇게 밤에 조난을 당하고 말았다. 친구 녀석이 간식 가방을 가지고 있었는데 사실 그 간식 가방에 있던 맥주와 빵과 소세지와 초콜릿을 훔쳐 먹었는데 아직 들키지 않은 것 같다. 양심상 초코파이 두 개를 남겨놨는데 그건 이따가 나눠 먹어야겠다. 아무튼 이 산행을 무사히 마칠 것이다. 야, 천천히 와, 천천히. 야, 근데 너 뭐 먹을 것 좀 있냐? 먹을 거 먹을 거 아무것도 없어? 아, 나 배고, 배고픈데. 드디어 빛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저희는 생존하였습니다.
반대 가속만 안 봐도 된다.
만세! 살았어! 근데 지금 모기에 온통 물려가지고 지금 모기 안 물린 데가 없어. 살았다!
우리 살았어. 우리 살았다고.
살았어! 와, 맛있겠다! 음!
음.
우와! 이 치킨이 만 원인데 순살이거든요? 진짜 맛있어요. 아니, 우리 어린이 친구들 볼 수 있는데 지금 음주 장면을.
이거는 콜, 콜라예요, 콜라.
아우카 갈라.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음.
아우!
어, 시원한걸?
어, 맛있는데. 야, 근데 이거 대박이다.
어우, 어이씨. 다음에 저희 갈 여행지를 여기 밑에 댓글에다가 적어주세요. 댓글에다가 적어주시면은 저는 아니고 이분 유튜브이기 때문에 이분이 어디든 갈 겁니다.
음. 음. 저는 혼자 가는 법이 없습니다.
아니 아니.
너무 맛있게 먹으면 광고 같으니까 좀 맛없게 드세요. 이, 이 뭐야? 아, 여러분, 용마산 등정을 마쳤습니다. 제가 갑자기 뜬금없이 산을 왜 올라갔냐면 제가 살고 있는 데가 거기랑 굉장히 가까워요. 삼십 초 걸어간 것 같은데 바로 입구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가 바로 용마산이었고요. 용마산 같은 경우에는 올라갔는데 한 시간 정도 좀 안 걸렸어요. 그리고 뭐 무리해서 올라간 것도 아니었고 천천히 올라가도 한 시간 이내로 갈 수 있는 되게 간단한 산입니다. 근데도 올라갈 때마다 경치가 진짜 장난이 아닌 거예요. 저희가 다섯 시 정도에 올라갔는데 어, 올라갈 때쯤 되니까 노을이 벌써 져가지고 진짜 예뻤어요. 진짜 꼭 가볼 만한 데인 것 같아요. 편한 신발 꼭 신고 가시고 간식거리랑 물 꼭 챙겨가세요. 아이스박스 챙겨가면 진짜 좋더라. 센스 good. 내려올 때는 석양을 다 보고 내려가니까 갑자기 어둑어둑해지는 거예요. 야경은 예뻤는데 길이 안 보여가지고 이러다 조난당하는 거 아닌가, 이런 산에서 반달가슴곰 만나는 거 아닌가 했는데 잘 내려왔는데 다칠 수 있으니까 빨리빨리 내려오시는 거 추천하고, 조심조심 하면서 밤에 내려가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분이 라이트 켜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
그때 살짝 숙연. 내려와서 오른쪽으로 살짝 내려오면 옛날 통닭집 있어요. 광고 아닌데 거기가 사천 원에 한 마리거든요. 저희는 그냥 순살 치킨 시켜서 만 원에 먹었는데 진짜 양 많아서 좋았어요. 네, 거기까지가 끝이고 코로나 때문에 게을러져서 영상 요즘 못 올렸는데 다시 마음 먹고 잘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안녕!